지금 양 선수 준비가 끝났다고 하거든요. 문기호 선수 대 공재웅 선수, 공재웅 선수 대 문기호 선수, 저그 대 저그, 거북스타즈 대 OP, 저그의 경기. 자, 3세트 경기 시작하겠습니다. 2세트 지금 문기호 선수 벼랑 끝에 있거든요. 문기호 선수만 잡으면 이기는 거예요. 자, 경기 시작하겠습니다. <laughs> 마스터님은 안 됩니다. 프로토스요, 프로토스. 임재호 선수. 저희 저그클랜 에이스. 네, 경기 시작했습니다. 먼저 보이는 노란색 저그는 저그클랜의 공재웅 선수입니다. 지금 2kill 했어요, 무려. 공재웅 선수가 이때까지 경기한 거 역사상 가장 좋은 경기력일 거란 평가까지 지금 받을 것 같습니다. 자, 일단은 먼저 나왔고요. <laughs> 강퇴하면 안 돼요. 네? 아, 방송하시는 분이요? 이동환 씨는 방송하시는 분이에요. 아, 아까 되게 날카로운 일이 있었는데, 왜 그러세요, 정말. 재웅님 오늘 진짜 잘하시는데, 오늘 뭐, 도핑 테스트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이 선수? 자, 어쨌든, 그 상대로, 빨간색 저그, 5시에 위치해 있는 빨간색 저그는 거북스타즈의 용병, 문기호 선수입니다. 마지막 보루예요. 이 선수가 만약에 지게 되면 진짜 체면도 못 죽이게 되는 겁니다. 부산 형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까 부산 아이디 쓰고 계신 분인가? 대리인지 검사하는 것도 추천합니다. 그렇죠. 거의 밥 먹은 먹은 수준이에요. 자, <laughs> 군면제 버프. <laughs> 아, 그런가? 자, 일단은 overlord search, 가로 그리고 대각선으로 보내주는 모습이고요. 마찬가지로 공재웅 선수도 가로 그리고 공재웅 선수는 가로 그리고 세로로 보내주고 있습니다. Spawning 이후, 고spawning 이후에 extractor 올려준 모습. 양 선수 아직까지는 큰 차이 없이 진행이 되고 있어요. 그렇지만 공재웅 선수는 아까처럼 좀 늦고 지금 뭔가 이렇게 빌드를 올라가는 타이밍이 조금 더 늦기 때문에 이번에도 앞마당을 가져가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돈 받은 김은중, 손창민 선수 개발은 심각하긴 한 것 같다고요. 자, 재훈님 이거 다음 만약에 공재웅 선수가 물론 그럴 리 없길 바라야겠지만요. 저그클랜 측에서는. 그렇지만 공재웅 선수가 탈락하되면 아마 임재호 선수가 출전하게 될 것 같습니다. 자, 잘하는데 진짜라는 생각 들고, 부산님 어쨌든 반갑습니다. 추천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laughs> 군면제 공내는데 잔악계 김은중. <clears throat> 아, 진짜요? 한 번도 이길 가능성이 없을 정도? 그 정도인가? 얼마나 잘하시는 거지? 막 프로 선수분들도 이기실 정도인가? 자, 일단 자, 빌드가 어쩐지 좀 익숙합니다. 일단은 양 선수 구도가 어쩐지 비슷해요. 대각선인 것도 똑같고, 자, 이거 공재웅 선수 아까 전에 김정호 선수한테 사용했던 빌드랑 거의 같은 구도와 상태로 진행이 되면 심지어 대각선입니다. 이렇게 되면 또 문기호 선수가 발업을 찍었을 텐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 심지어 저글링이 헛방을 갔죠. 자, lair까지 가져갔는데 저글링 헛방까지 가져갔기 때문에 이건 뭐 제때 들어가지 못해서 저글링 컨트롤이 정말 이제동급으로 환상으로 나오지 않는 이상은 힘들어 보입니다. 자, 운이 좋네요, <laughs> 공재웅 선수. 자, 반면에 문기호 선수는 좀 주의를 해줘야겠습니다. 초반에 지금 빌드에서 좀 지고 들어갔기 때문에, 네, 그렇죠. 이렇게 저글링 오는 거 정찰 허용하면 안 되죠. 그렇죠. 이런 판단 좋습니다. 자, 이러고 spire 최대한 빨리 터뜨리는 거 좋아요. Spire 최대한 빨리 만들어주고, 뮤탈 컨트롤을 통해서 이득을 보는 거. 프로의 장점이 뭐겠습니까? 컨트롤 아니겠습니까? 자, 그 컨트롤로 공재웅 선수를 압살해주는 그런 식의 구도를 그려줘야 됩니다. 자, 공재웅 선수 설마 이거 일을 냅니까? <laughs> Turtle*F에게 집니까? 자, 그 천하의 에이스 임재호 선수도 상대하기 힘들다는 선수를 이 공재웅 선수가 일을 냅니까? 자기만의 독특한 빌드를 많이 구사하는. 자, 일단은 속업 저글링이 들어갈 틈이 없어요. 자, 일단은 최대한 건드려주고 멀티태스킹 유도를 해주고 있는데 의외로 잘 되고 있어요. 아마추어라 할지언정 거의 이 정도면 프로 아니겠습니까? 자, 아마추어이긴 하지만요. 자, 이렇게 지금 sunken 지어주고 있는 거 이거 때려주고는 있습니다만 일단 spawning pool, spawning pool이래. Spire 올라와주고 있고 sunken 완성됐기 때문에 지금 추가적인 공격은 힘들어요. 자, 지금 드론이 좀 이쪽으로 나가고 있는데 이거 설마 확장인가요? 자, 일단 spire는 곧 있으면 완성이 될 것이고, 자, spire 타이밍도 아까 전 경기 양상이랑 굉장히 비슷해요. 오히려 공재웅 선수가 저번보다 spire 타이밍이 조금 더 빨라졌습니다. 자, 이 점에 대해서 뮤탈로 흔드는 게 조금 힘들어질 수 있다는 점 문기호 선수 주의해야 돼요. 너무 자신감만 가지고 플레이하기보다는 진짜 전력을 다해서 싸워줘야 됩니다. 링 움직임이 좋으시네 이야기 나오고 있어요. 많이 비슷한데 컨이 문제다. 그렇죠. 일단은 컨트롤이 문제긴 한데, 자, 이제 문기호 선수는 일단 무리하지 않고 앞마당을 따라가겠다는 선택을 하는 걸까요? 자, 일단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저글링 일단 눈치는 보고 있지만 쉽진 않아요. 자, 에볼루션 챔버까지. 자, 이번에 조금 더 안전하게 진행을 하겠다는 판단이에요. 지금 상대 선수가 뮤탈 컨트롤 얼마나 잘할지 그거에 대한 부담감과 긴장감이 있기 때문에 또 이제 이 선수 손속도가 좀 되게 느린 편입니다. 이제 공재웅 선수가. 그래서 이제 멀티태스킹이나 뮤탈리스크 컨트롤하는 데는 조금 지장이 있어요. 자, 몰래 링 돌렸는지 보려 했다고 자, 이야기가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아, 혹시 여기다가 링을 돌려놨다거나 그런 걸 위해서 드론을 한번 떠본 건 아닌가라는 이야기 나오고 있고, 자, 뮤탈 세이가 지금 날아가고 있습니다만 곧 있으면 아마 뮤탈 내지는 스커지가 곧 이제 상공을 이제 휘젓기 시작할 거예요. 자, 그래도 이제 문기호 선수 뮤탈, 자, 컨트롤에 지금 기합이 잔뜩 들어갔죠. 자, 일단 overlord 한 기 잘렸고요. 자, 뮤탈은 이제 두 기 정도 쌓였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overlord 피해만 받지 않으면 됩니다. 자, 요 overlord 잘 지켜줘야 되는데, 자, 이거 진로상 뮤탈하고 만나겠는데요. 자, overlord 두 번째 overlord까지 잡히면 조금 아쉽죠. 자, 이제 뮤탈리스크도 살짝 나와줄 때가 됐습니다. 여기 있는 저글링도 조금 커트를 해주고, 자, overlord 요거 좀 아프죠. 자, overlord 사소하게 몇 개 몇 개 잘리는 것도, 자, overlord 굉장히 많이 잡아주고 있어요. 문기호 선수 기합이 잔뜩 들어갔으면, 자, 이거 overlord 많이 잡아주는 거 분명히 피해죠. 뮤탈 먼저 가져가면 이득이 뭐겠습니까? 자, 뮤탈로 댄스까지 이렇게 해주고 있는 모습, 쇼맨십까지 있는 문기호 선수입니다. 문기호 선수 지금 독이 잔뜩 올랐어요. 자, 공재웅 선수 조금 안심하고 있었다가 지금 피해를 조금 봤습니다. 자, 주의해야 돼요. 차이가 사라졌어요, 정말로. 오버 위치 그냥 오버 쫙 이제 뮤탈 쫙 펼친 다음에 오버 여기 있구나 하면서 딱 먹어주는 모습까지. 물론 그렇지만 아직까지 자원 상황에서는 확실히 공재웅 선수가 낫긴 합니다. 가스를 많이 캐고 있기 때문에 뮤탈이 나오는 속도도 달라요. 자, 이제 뮤탈 업그레이드가 중요해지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듭니다. 지금 당장은 뭔가 양 선수 서로 뭐가 끝난다거나 그런 식의 모습은 나오지 않을 것 같기 때문에 약간 이제 중반까지도 기다려 봐야 될 것 같아요. 저글링 일단 서치를 가고 있습니다만 속도가 느려서, 근데 속도가 느려서 구체적인 정찰은 어려울 것 같네요. 자, 일단 저글링 숫자만 보게 됐습니다. 자, 저글링 숫자 빼고 가스가 조금 비슷해지긴 한 것 같네. 자, 이제 비슷해졌어요. 이제 자원 채취량은 같고 뮤탈 컨트롤상 문기호 선수가 일단 뮤탈 양이 처음부터 많았기 때문에, 자, 일단은 scourge 숨겨놓은 것도 없고요. 자, 여기 있는 거 이제 뮤탈이랑 같이 이제 좀 뭉쳐놔 줄 필요가 있습니다. 일명 밑장 빼기 scourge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뮤탈을 뭉칠 때 scourge 같이 뭉쳐서 밑에 있는 scourge로 이제 싸우다가 갑자기 훅 요격을 하는 그런 전략도 충분히 구사가 가능해요. 자, 이번에는 문기호 선수가 반대로 저글링과 해서 러쉬를 나왔습니다. 자, 뮤탈은 뒤쪽으로 들어가주면서 저글링 앞쪽으로 들어오는 판단을 아마 하려는 것 같은데, 자, 일단 overlord 지금 이거 크기는 크죠. 자, 근데 이번엔 쿨러시님 어서오세요. 자, 그렇지만 이제 이번엔 공재웅 선수 지금 안 좋습니다. overlord 지금 너무 많이 잘랐거든요. 이거는 글쎄요, 경기 판세를 뒤집을 수준의 overlord 피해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뮤탈 피해까지 있어요. 자, 뮤탈 치고 빠지기 너무 좋네요. 자, 그렇지만 뮤탈 지금 쫓아가야죠. 자, 쫓아가면서 저글링도 쭉 달려야 됩니다. 지금 괜찮아요. 자, 이쪽에는 아직까지 방어 타워가 별다른 게 없기 때문에 scourge도 같이 달려요. 지금 여기 멈춰있을 때가 아닙니다. 자, 뮤탈 지금 마냥 쫓아가고 있는 것도 지금 조금 안 좋은데요. 자, 뮤탈 지금 사지로 가고 있으면 돌아가야 됩니다. 뮤탈 지금은 돌아가요. 지금은 돌아갈 때입니다. 지금 쿠션 지금 흡수해주는 게 너무 많고, 지금, 자, 공재웅 선수 지금 공업돼 있습니다.
자, 제가 말씀드렸던 공업을 이미 했어요. 자, 업그레이드 상에서 지금 가스의 유리함을 가지고 지금 공업을 돌려줬기 때문에 지금 뮤탈 싸움에서 지금 공재웅 선수가 좋아요, 이러면. 자, scourge 또 박으러 왔고요. 자, scourge, scourge, scourge. 자, 이거 뮤탈, 근데, 야, 문기호 선수 컨트롤이 좋네요. 아, 문기호 선수도 이제 공업 같이 완료가 됐습니다. 타이밍은 좋았는데, 자, 뭔가 약간 백업이 늦은 모습을 좀 보여줬어요. Overlord 이거 또 잘리거든요, 이러면. 자, 공재웅 선수 조금 안타까웠습니다. 그리고 반면에 이제 문기호 선수 같은 경우는 굉장히 잘 막아줬어요. 자, 업그레이드 타이밍 잘 계산을 해줬고요. 자, 어떻게 어떻게 쿠션 데미지를 최대한 피했고, 덕분에 지금 뮤탈 숫자에서 굉장히 이득을 많이 봤어요. 자, 지금 또 scourge가 공중에서 날아다니고 있다는 것까지 주의를 해야 됩니다. 대빵님 어서오세요. 자, over랑 뮤탈을 잡지 말고 저글링이나 잡지. 그렇죠. 자, 네, 이건 피컨으로 최대한 scourge를 잡아줘야죠. 자, scourge한테 한 대 맞으면 뮤탈은 거의 빈사 상태가 돼요. 자, 저글링 난입해주는 거 좋습니다. 자, 요런 판단 좋죠. 이러면 저글링은 뮤탈이 쫓아가야 돼요. 근데 저글링 발업을 이 선수는 왜 안 하나요? 자, 뮤카는 나름대로 괜찮습니다. 다만, 자, 저글링이 너무 느려요. <laughs> 저글링 게릴라를 하기에는 좀 좋지 않은 속도입니다. 자, 일단은 그리고 이제 앞마당은 추가적인 드론은 없이 뮤탈 계속 생산해주고 있고요. 자, 업그레이드는 어찌되었건 공재웅 선수가 약간은 빠릅니다. 자, 쫓아가는 입장에서 뮤탈은 좋아요. 자, 그러면 이제 저글링 싸움에서 졌네요. 자, 저글링 뮤탈 빠져야죠. 뮤탈 여기 지금 여기 싸울 때가 아닙니다. 지금 여기서 싸우면 지금 불리해요. 전장이 자신의 전장이 아니거든요. 드론한테 퉁 쳐주고 빠져드는 게 좋아요. 자, 니가 자, 지금 요거 갈 때가 아니죠. 자, 그렇죠. 오, 드론이든 꽤 많이 봤습니다. 자, 그렇지만 앞마당 드론을 채운 점에 있어서는 어쨌든 문기호 선수가 드론이 많았다는 점까지 파악을 해야 됩니다. 미개한머니님 어서와요. 또 뵙네요. 자, 어라 싶습니다만 의외로 문기호 선수 그래도 드론이 많다는 거예요. 지금 앞마당에 공재웅 선수는 전혀 드론을 보충하지 않은 채로 뮤탈만을 생산해주고 있거든요. 자, 뮤탈이 또 쫓아갑니다. 자, scourge 또 박치기를 했고요. 자, 요거 모르겠는데 요거 지금 이 싸움에 따라 굉장히 많은 게 결정이 됩니다. 자, 공재웅 선수는 방업, 그리고 뮤탈, 문기호 선수는 공업인데, 자, 방업 뮤탈이 공업 뮤탈보다 좋다는 점. 자, 왜냐면 이제 쿠션 데미지 하나를 씹어 먹을 수가 있거든요. 빨강 뮤탈이 더 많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야, 역시 뮤탈은 방업이에요. 그렇죠. 뮤탈은 방업입니다. 공업이 뭐가 그렇게 중요합니까? spore 깰 거 아니면 무조건 방업이에요. 뮤탈 싸움에서는. 자, 업그레이드 힘입니다. 자, 이렇게 되면 GG 나오겠는데 드론이랑 드론 지금 다 잡힙니다. 지금 본진에 뭐 spore도 없고요. 자, 대리 아닌가요? 소리까지 나올 정도입니다. 지금 굉장하네요. 자, 지금, 자, 드론이랑 드론 다 썰리고 있고, 문기호 선수 이거 뭐, 자, 저우 클랜이 이거 거북스타즈를 <laughs> 잡습니까? 공재웅 선수 혼자서요. 지금 이게 마지막 세트 돼버리는데요. 이러면. 자, 이거 뮤탈 다 잃어도 됩니다. 심지어 드론 지금 다 죽었어요.
자, spore colony도 깨지고요. 이러면 <laughs> 공재웅 도핑 테스트 좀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거 말도 안 되네요. 진짜 문기호 선수 한번 이득을 굉장히 많이 봤었는데, 자, 그렇죠. 이 추가 병력 끊어주는 판단은 좋습니다. 그렇지만 자, 이쪽은 계속 뮤탈이 양산이 되고 있단 말이에요. 뇌지정 검사가 있겠다는 이야기까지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자, 아이고, GG.